안녕하세요, 원모어짐입니다. 오늘은 헬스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lat pulldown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I've learned my lesson in hindsight. Why did I take my hand off the wheel? I
Lat pulldown에서 lat은 광배근의 줄임말이에요. 흔히 많이 보는 등의 옆의 근육을 광배근이라고 합니다. 먼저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의자의 높이가 맞지 않는데도 그냥 사용하시는 분이 계세요. 무릎 패드를 잡으시고 옆에 레버를 당기시면 패드를 잡지 않으면 뚝 떨어져서 다칠 수가 있으니까요. 자, 패드를 항상 고정 잡아주시고 무릎을 댔을 때 가져다가 다리가 내 수직보다 약간 뒤쪽 또는 수직선에서 될 수 있게 무릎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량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할 수 있는 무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핀을 꽂아 주시고요. 위에 있는 바를 잡아 주실 건데요. 바는 어깨보다 넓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자분들도 보통 이 안쪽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립은 지금 보는 것처럼 손을 말아주시는 over grip과 안쪽으로 잡아서 등 안쪽 운동을 할 수 있는 under grip이 있는데요. 오늘은 over grip 사용법만 설명하겠습니다. 발을 잡고 앉으신 다음에 이 바가 내 몸의 수직으로 쇄골에 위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깨를 고정한 후에 광배근 근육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당기는 위치는 턱선 정도까지만, 너무 아래로 내리시면 어깨 부상 위험이 있으니까 하나, 둘, 천천히 올라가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힘을 쓸 때 호흡을 뱉으셔야 되는데 당길 때 호흡을 뱉어야겠죠? 그렇다고 당기면서 후 뱉는 게 아니고요. 약간 참으셨다가 마지막에 뱉으시면 되고요. 올라갈 때는 호흡을 들여 마시시면 됩니다. 후 들여 마시고 후 들여 마시고 후. 자, 놓으실 때도 천천히 놓으시면 됩니다. 초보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립을 잡고 앉았을 때 어깨가 고정이 안 되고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어깨를 위로 올릴 경우 견갑의 부상 위험이 있고요. 등 쪽 자극이 충분히 되지 않기 때문에 어깨를 항상 고정한 다음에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되는, 너무 뒤쪽으로 가서 팔로만 당기시는 분이 계세요. 이런 식으로 운동 목적에 따라서 견갑을 뒤로 젖히고 당겨서 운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는 처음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기초적인 자세로 동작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나도 무겁네. 자,
아, 이게 혹시 이게 여성용이고 이게 남성용인 건가요?
전혀요.
아닌가요?
예, 그리고 자극부에 따라 틀려요.
아, 어, 어떻게 다른 거죠?
등 안쪽 운동이에요, 등 안쪽. 중앙 승모 및 아니죠.
아, 여기, 여기 쪽인가요?
더 아래쪽이, 네, 더 아래쪽이, 더 아래죠.
아니, 더 안쪽이요? 여기.
네, 거기까지.
아, 여기까지.
거기를 모아주는 이 사용됐고, 그립. 됐죠.
여성분들은 조금 더 좁게 잡아야 되나요?
네.
음.
팔이 길고 어깨가 넓으신 분들은 저랑 똑같이 잡으셔도 돼요.
아,
그 다음에 이거는 언더 그립.
뭐가 다른 거죠, 혹시?
자극 부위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 승모나 등 가운데를 타겟을 잡으시면 됩니다.
음.
뭐 요즘에 등 하부라 그래서 등, 등 아래쪽, 등 아래쪽까지 당겨주실 수 있고요.
음.
등이 아주 아치가 그린 상태로 아래까지.
Pill that I need to swallow, swallow still. Can't believe
혹시 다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주변의 트레이너 선생님이나 인포메이션에 편하게 질문해 주시고, 오늘 lat pulldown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it's a bitter pill. It's a, it's a, it's a bitter pill. It's a, it's a, yeah, it's a bitter pill.